내년 7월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는 서구 루원복합청사에 입주할 인천시 산하 공공기관들이 정해졌습니다. 인천시는 최근 관련 용역을 마치고 공공시설 재배치 계획을 공개했는데요. 인천도시공사와 인천시설공단 등 6개 기관들이 루원복합청사에 입주합니다. 이하영 기자입니다.
서구 가정동 루원시티에 건립 중인 루원복합청사. 인천시 산하의 주요 공공기관을 한데 모아 행정 효율을 높이는 동시에 서북부 지역 균형 발전에도 도움이 될 거라 기대되고 있습니다. 우선 인천도시공사와 인천시설공단, 인천환경공단이 내년 하반기 루원복합청사로 본부를 옮깁니다. 서부수도사업소와 미추홀 콜센터, 아동복지관 등도 함께 이전하기로 했습니다.
서북부 지역에 인천시 어떤 산하 공공기관들을 입주시켜서 공공기관을 직접 복합화하고 효율성을 강화해 나가겠다. 시너지 효과를 창출해 나가겠다. 그리고 루원시티 활성화와 서북부 지역 균형 발전에 기여할 것으로 저희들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인천도시공사가 서구로 이전하면 남동구 만수동 기존 부지엔 인천시 도시철도건설본부와 종합건설본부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현재 임대청사를 이용 중인 도시철도건설본부, 노후화된 건물을 사용 중인 종합건설본부가 이곳으로 재배치되는 겁니다. 남동구 간석동의 인천사회복지관은 2026년까지 미추홀구 학익동으로 신축 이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인천시는 기존 사회복지관 자리엔 여성 긴급전화 1336, 성폭력 피해 상담소 등을 집적화하는 방안도 함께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 미추홀구 수봉공원에 위치한 수봉문화회관은 노후화됨에 따라 예술인 회관을 새로 지어 지역 예술인의 소통 공간으로 만들겠다는 계획도 함께 밝혔습니다. NIB 뉴스 이하영입니다.